몇 킬로일까? 일단 고도가 1000m가 넘잖아.
전주?
전주 아니야, 서울.
제주.
제주. 오. Good morning. 마차푸차레. 와. 우와. 아, 진짜 내가 이것 때문에 너무 추워서 자꾸 고프로가 꺼져요. 와, 씨. 사방이 눈이야. 해 뜬다. 프로포즈 한다. 대박. 와, 축하해요. 우리만 슬리퍼 신고 왔쥬.
짝짝이.
와, 혼자 잃어버렸어?
괜찮아, 언니 집에 가니까.
안에 있어. 양.
안에 있어. 조심해야 돼. 여기 떨어지면 죽는다 그랬어.
떨어지면 죽음뿐. 마차푸르나. 천천히.
어떻게 내려가?
안녕. <laughs> 찍고 있어. 아,
조심해.
너무 먼 거 아니야?
언니 너무 멀어.
와, 영광이다. 밥풀. <laughs> 한국인은 밥심이니까. 여기 <laughs> 같은 팬 했나봐. 야, 메뉴는 맨날 똑같아요. 그래서 메뉴 고를 때마다 토할 것 같고요.
A few moments later.
쳐보겠습니다. 아니지? 오.
오케이, 안 돼.
오.
지기네.
잘 있어, 멍멍이.
잘 있어, 멍멍이.
와.
어제 그곳. 오늘은 시야가 맑아서 아주 그냥 좋구먼. 사방이 눈밭이야. 아.
태극기 화이팅! 태극기 화이팅! 감사합니다.
멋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열정, 열정, 열정!
최고다, 최고!
발 뻗어, 발 뻗어, 발 뻗어. 하나, 둘, 셋.
샷! 샷!
하나, 둘, 셋.
아, 해달라는 거야, 해달라는 거야.
이쁘다.
이쁘다.
코리아 최고 이쁘다. 이야. 히말라야에서 코리아 화이팅!
화이팅!
우후! <laughs> 오케이!
화이팅!
1, 2,
3, go! 진짜 멋지다. 진짜 멋지다.
Thank you. 잠잠!
도다시 언제 올까?
안 와!
빨리 가자.
빨리!
조금 빨리.
조금 빨리 오케이.
없어?
<laughs> 나중에 다음 생에?
다음에 서킷.
응, 다음에 서킷이지. 멋있어. 또 손끝이 찌릿한다.
들어가지 마. 넘어져.
까분다, 까불어. 눈길 끝. 멋있어. 계속 봐도 멋있어. 안녕, 안나푸르나. 벌써 MBC가 보이군요. 어머, 왜 이렇게 뛰어가셔? <laughs> 뭐야? 화장실 가고 싶으신가? <laughs> 와.
벌써 세 번째 보는 표지판.
A few moments later.
다섯째 날 출발했던 히말라야 빌리지까지 내려왔습니다. 여기서 도반까지 가야 해요. 도반에서 점심을 먹기로 했습니다. 쉬셨나요? 유아짱?
언니들 오면은 가자 하더라고.
좀 빨리 가자네. 비 올 것 같다고. 비가 곧 쏟아질 하늘.
그냥 찍힐 것 같은데.
<laughs> 귀엽다. 저거 냉장 자루에서 못 꺼내, 자루에서. 이걸로 날 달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맞아.
맞아. 수빈인 가능.
이렇게 맛있게 해주려고 그러구나.
숟가락도 없지, 큰 숟가락.
아우 추워. 파이팅! 점심을 먹고 1시 반에 다시 출발을 했습니다. 시누와까지 앞으로 3시간이 남았대요. 비가 지금 엄청 많이 오고 엄청 추운데 화이팅해서 3시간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거머리가 나오는 구간이라고 해서 솔직히 조금 무섭기는 한데 힘을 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판초를 입고 걸으면 이런 모양새인데 너무 이게 습하고 덥고 그냥 살에 계속 달라붙고 지금은 너무 또 추워가지고 나마스떼! 추워서 입고 있으면 좀 따뜻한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3시간.
A few moments later.
먼저 마셔. 천국의 계단임 진짜. 하늘 끝으로 가고 있어. 그는 지갑을 잃어버렸다. 도반의 한 식당에 <laughs> 점심값도 내지 않고 <laughs> 5만 원이 남은 지갑을.
A few moments later.
언니 여기 어디야?
여기 이제 시누와.
신우한테 근데 언니 엎어.
엎어.
<laughs>
와, 우리 너무?
로우어까지 가야 되는데 내가 가봤잖아? 그때 잘못? 한 7분? <laughs> 그래도 다 왔다.
아, 맞다. 여기까지 옮겨야
9시간 미쳤어. 일단 고도가 1000m가 넘잖아.
그치. 2천 내려온 것 같아.
아니다, 2000. 나 고산병인가 아직?
근데 아까 팍 내려오니까 머리 엄청 아프더라.
아 진짜? 난 상쾌해졌어.
초반에. 시누와! 시누와! 예!
아,
10분!
10분. 10분이면 갈 수 있어. 아, 저기.
ABC에서 시누와를 와버리네. 이게 됩니다, 여러분. 돌아. 아, 시누와에 도착을 했습니다. 유아짱 고생했어.
언니도.
인도 친구도 고생했어. 뭄바이 가이 고생했어. 예. <laughs> 아, 3일 만에 샤워를 할 겁니다. 우리 냄새나?
Can juice, can juice.
주스 타임.
Please. 윈드폴 팀.
진짜 샤머인가 봐. 왕포도. <laughs> 언니 뭐라고? <laughs> 우리 언니가 미쳤어요. 저 앞에 사람들 보고 새콤달콤 같네. 언니가 실성을 했어요. 레몬 맛과 딸기 맛 아니야?
A few moments later.
한 마리가 더 있네. 너무 무서워서 좀 이따가 가이드랑 같이 갈래요. 뭐야, 한 마리 더 있어. 왜? 나를 쳐다보는 건가? 너무 친구들이 자유분방하게 있어서 무서워. 뒤에 한 마리 더 있어. 아니, 엄청 많아. 와. Help me. 아, help me.
Don't worry, let them pass.
아, 무서워.
These are mules, not donkeys. Mules. Mules.
Come, come, come.
미안해, 미안해, 지나갈게. Thank you. Thank you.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소야? 아니, 여기를 어떻게 지나가? 에? 아니, 소가. 아니. 아, help me, 컬린. 소! Cow! 응? 어?
왜 그래? 아, 진짜. 아니, 이게 말이 돼? 아니, 왜 여기 앉아있어? 뭐 하는 거야? 아, 미안해, 지나갈게. 아니, 왜 여기 있어?
맛있어.
Dinner time?
네팔 없어.
다 왔어. 우와. 힘들어요? <laughs> 괜찮아요? 난 힘들어. 왜? <laughs> 힘들어. 조금 조금?
조금 조금 힘들어요.
<laughs> 우와, 다 왔다. 나마스테, 나마스테, 나마스테.
Sleeping time.
<laughs> 끝. 끝. Finish. 예. 나마스테. 나마스테. 다녀왔습니다. 고생했어. 뚜루뚜루뚜. 오늘은 4인실. 왔다. 고생하셨어요.
A few moments later.
술 시켰어? 아, 이거 먹는 거야? 노맥주?
맥주 먹었네?
응, 좋아.
너무 귀여워.
아니, 어제 잘 먹었잖아.
맥주를.
이거 소주 맛이 남아있긴 해, 근데?
그렇지 않을까? 그래도 술 아닐까? 영리 언니 미안. 고생하셨습니다. 두 개, 두 개.
두 개?
응, 두 개.
전주?
전주, 아니야, 서울.
제주.
제주. 오, 제주 마음에 들어?
오, 제주.
오, 보는 눈 있어. 오케이.
고마워.
안녕.
More?
응.
Yes. Total 4.
응, total 4.
4. Your family.
아, family, you baby, wife.
Yeah.
Korea.
마음에 안 든다.
아, 두 개 더. 뭘.
More?
응, two.
I have two.
응, 안 돼.
More one?
어, 왜냐면 나 너네들한테만 주고. <laughs> 어려워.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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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뭐 골랐어?
경복궁.
경복궁.
위에 뭐가 있는지 알아? 아, 뭐 있나? 나는 누나가 거기 서 있는 거는 내 기억으로는 봤다고 생각했거든. 그래서 어? 그래서
정정 감성. 나온다. 어떻게 생각해요, 정유아 씨?
내일 포니 불러야 된다 생각해요.
포니 얼만데요?
포니 6만 원인가 7만 원 한다 했는데 인당인데 저희 1+1 하면 좀 싸게 해준다.
있나? 깎아준대. 안 돼. 우리만 타면 안 되고.